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의 생활터전으로 1992년 문을 연 나눔의 집이 생존 할머니 두 분마저 건강 악화로 병원에 입소하게 되면서 존폐 위기에 놓였는데요. 복지, 법률, 행정 전문가 등으로 구성한 TF팀을 결성해 대책 마련에 나섭니다. 보도에 이지윤 기자입니다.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의 쉼터이고 집이었지만 마지막까지 생활하던 두 할머니마저 의료시설로 떠나며 존폐 위기에 놓인 나눔의 집. 나눔의 집이 폐쇄되면 전쟁과 일본군의 만행을 기록하고 전시한 나눔의 집 일본군 위안부 역사관도 문을 닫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사회복지법인인 나눔의 집에 역사관을 운영할 법적 근거가 없기 때문입니다. 나눔의 집이 지난 27일 정기이사회를 열고 나눔의 집의 설립 취지와 목적을 이어가기 위해 TF팀을 결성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어떻게 풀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한두 분 들어오셔가지고 우리가 그 팀을 꾸려서 한번 진행을.
대표이사 세영 스님을 비롯해 복지, 법률, 행정 전문가, 광주시 관계자 등으로 TF팀을 구성하고 묘책 마련에 나설 계획입니다. TF팀은 나눔의 집 존립을 위해 위안부 피해자 보호법에 기재되지 않은 피해자 사후 보호에 관한 사항 개정에 집중합니다. 이사회에선 나눔의 집 제2역사관 뒤에 마련한 할머니들의 유골함 봉안시설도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현재 봉안시설인 추모공원은 인허가를 받지 않은 데다 상수원 보호구역에 위치해 원상복구 행정명령이 떨어진 겁니다. 나눔의 집은 광주시 시설지원팀과의 논의를 거친 뒤 의견을 모아 보존 방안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또 이사회는 현재 공석인 이사에 시흥 법련사 주지 진명스님과 진안 금당사 주지 보현스님을 선출했습니다.
나눔의 집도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인 장소이기 때문에 이 나눔의 집이 의미 있게 존재할 수 있도록 함께 지혜를 모아보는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영 스님은 할머니들의 역사이자 한국 역사를 보존하고 있는 나눔의 집이 존속할 수 있도록 법인은 물론 시 관계자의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40년 동안 된 역사를 설립하신 분들 취지에 맞게 또 전 국민이 관심 있는 나눔의 집 후원하신 분들의 뜻 어긋나지 않도록 다 같이 한번 성심껏 잘 해보겠다.
정기이사회는 대표이사 세영 스님을 비롯해 이룬, 평중, 응묵, 재민, 법정 스님 등 이사 9명과 감사 2명이 참석했습니다. BTN 뉴스 이지윤입니다.